오늘의 책, 나는 나의 주인. 글 채인선, 그림 안은진. 나는 나의 주인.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내 몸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압니다. 나는 나의 주인이니까요. 나는 내 몸을 잘 돌보아 줍니다. 손톱이 자라면 깎아주고 머리가 헝클어지면 빗으로 빗어줍니다. 나는 내 몸을 지킵니다. 건널목에서는 차조심을 하고 내리막 길에서는 뛰지 않습니다. 높은 데는 올라가지 않고 위험한 곳은 피해갑니다. 나는 내 몸의 주인이니까요. 나는 내 몸이 하는 말을 잘 알아듣습니다. 다리가 아플 때는 앉아서 쉬라는 신호이고, 하품이 나오고 눈이 감길 때는 잠을 자라는 신호입니다. 나는 내 마음이 하는 말도 잘 알아듣습니다. 어떨 때는 그러면 안 돼 하고 말하고, 어떨 때는 참아 하고 말하고, 어떨 때는 용기를 내 하고 말합니다. 또 어떨 때는 참 잘했어 하고 말합니다. 내 마음과 나는 언제나 꼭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은 변덕쟁이입니다. 화가 나 부글부글 끓어오르기도 하고, 슬퍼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그러다 헤헤거리며 기분 좋아합니다. 모두 다 내 마음입니다. 나는 내 기분을 나아지게 할 책임이 있습니다. 나는 내 마음의 주인이니까요. 슬플 때 나는 아기처럼 엉엉 웁니다. 슬플 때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가서 곁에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슬플 때 나는 예전에 읽었던 재미있는 책을 다시 꺼내 듭니다.
나는 어떻게 내 기분을 나아지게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겁이 날 때는 숨을 크게 한번 쉽니다. 겁이 날 땐 휘파람을 붑니다. 겁이 날 땐 방에 불을 켭니다. 그러면 겁이 달아납니다. 기분이 좋을 때 나는 깡충깡충 뛰고, 기분이 좋을 때 나는 소리 높여 노래를 부르고, 기분이 좋을 때 나는 아무하고라도 춤을 추고 싶어집니다. 나는 기분 좋은 내가 좋습니다. 나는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압니다. 가장 잘하는 것은 재활용품 정리입니다. 가장 못하는 것은 가위질입니다. 하지만 나는 조금씩 배워갑니다. 어제는 젓가락질하는 것을 배웠고, 오늘은 운동화 끈 매는 것을 배웠습니다. 내일은 연필 깎는 것을 배울 겁니다. 가끔은 실수도 하고 배운 것을 잊어먹기도 하지만 나는 배우는 것이 참 재미있습니다. 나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압니다. 나는 친구랑 함께 집에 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엄마가 해주신 음식을 좋아합니다. 일요일이면 아빠랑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내가 무엇을 싫어하는지도 압니다. 나는 나에게 소리 지르는 사람을 싫어합니다. 나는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대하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그럴 때는 하지 마세요 합니다. 내 몸, 내 마음, 내 물건 모두 나에게 소중한 것들입니다. 주인은 책임을 지는 사람이고 소중하게 보살펴주는 사람입니다. 주인으로서 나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생각합니다. 주인으로서 나는 지금 내가 무엇을 할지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합니다. 나는 나의 주인이니까요.